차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이거 딱 보시면 무엇인지 아마 다 짐작을 하셨을 텐데요. 고급 승용차들 보면 주행 속도나 내비게이션의 정보들이 운전자 쪽 그 차량 유리에 투과가 돼서 보여지는 거 아실 거예요. 그런데 이제 그 기술을 내 차에서도 실현을 시켜줄 수 있는 키빅 스마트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. 요즘에는 스마트폰을 보다가 사고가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저 같은 경우에도 작년에 문자를 확인을 하다가 앞에 차를 못 보고 사고를 낸 적이 있는데요. 그만큼 스마트폰 보는 거 정말 위험하죠. 근데 이 키빅은요, 내 스마트폰과 무선으로 연결이 되어서 내가 운전 중에 전방을 주시를 하면서 차량 속도나 내 스마트폰에 표시가 되는 문자, 카톡, 내비게이션의 정보 등을 볼 수 있는 안전운전의 필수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